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아침입니다. 잠깐 지방에 와 있는데요. 오늘의 빅뉴스는 광복절 행사를 여야가 따로 갖는다는 겁니다. 정부하고 여당은 세종문화대회관에서 하고 야당하고 광복회는 백범기념관에서 광복절 행사를 갖는다. 저는 이것이 상-, 한국 정치사에서 큰 의미가 있을 거로 봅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는 해방이 됐습니다. 팔월 십오일. 그리고 나서 이듬해 삼일절, 사십육 년이죠. 삼, 삼일절을 맞고 광복절을 맞습니다. 또 그 이듬해 사십칠 년 삼일절하고 팔일오를 맞습니다. 이 사십육 년과 사십칠 년 삼일절과 팔일오가 좌파와 우파가 따로, 행-, 따로 행사를 갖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를 세운다고 할 때 그 직전에 김구는 단독 정부에 반대한다고 하면서 사십팔 년 오월달인가요? 사월달인가요? 오월달 조금 전이죠. 그래서 북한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안두희에 의해서 암살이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사십팔 년 오십 선거로 들어갑니다. 정부를 세우려고 하죠. 이 정부를 세우려고 하는, 하기 직전에 삼월, 삼월 일일 날 삼일절 행사를 제주에서 가졌을 때, 그때 경찰하고 시위대가 충돌하면서 그 유명한 사삼 사건이 일어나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사삼 사태를 겪으면서 제주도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제헌의회 선거에서 빠지게 되죠. 그리고 대한민국은 만들어집니다만은, 그리고 나서 사십팔 년도 가을에 다시 여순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빨치산과의 계속 전투가 일어나다가 오십 년 드디어 그 유명한 육이오 전쟁 내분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상황이 그때와 비슷하다. 물론 정도는 다르겠지만 그래서 상당히 유의해서 보아야 된다. 그리고 그 당시에 사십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오십 년 당시의 세계 정세를 보게 되면 사십칠 년도에 제 앞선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처칠이 트루먼 대통령의 고향을 방문해서 철의 장막이 쳐주고 있다. 동유럽에서는 그런 경고를, 유명한 경고를 하게 되죠. 그때쯤 사십육 년도를 소련이 해방시켜서 불가리아를 공산화하고 사십칠 년도는 연도가 조금 자신이 없습니다만 체코, 헝가리, 루마니아 등등을 쭉 공산화시킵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서 미국은 사십칠 년부터 일월 달에 최초로 지금 인도 태평양 사령부를 통합전투사령부로 만들고, 이어 유럽 사령부를 만들고, 그리고 극동사령부를 만들고, 사십칠 년도부터 이제 만드는 게 미국의 씨아이에이를 만들어서 대통령 통수권을 보-, 보강하고 엔에스씨를 만들고, 그리고 육군부, 전쟁부를 분리해서 공군부와 육군부로 만든 다음에 육군부, 해군부, 공군부를 통합해서 움직일 수 있는 국방부를 만들면서 미국도 냉전에 들어가게 되죠. 그런 냉전이 굉장히 극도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베를린에서 봉쇄를 공산군이 하면서 물자를 수송하는 작전이 벌어지게 되고, 그리고 사십구 년도 시월 달에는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대만으로 쫓겨나는 국민당 사태가, 국민, 국민당이 쫓겨나고, 그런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납니다. 지금은 모든 이런 순서는 옛날과 그대로 일어나지는 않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가 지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지금 러시아 영토를 상당히 치고 들어가는 작전을 하고 있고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제가 누차례 말씀드렸지만 지금 푸틴은 세계를 다니면서 새로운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래야 미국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끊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하마스를 움직였다가 실패했고, 지금 뭐 중국을 쑤셨던 것 같고 북한의 김정은도 계속 움직이려고 애를 쓰는 것 같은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좌우가 갈려서 광복절 행사를 따로 하게 되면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오십 년 사이에 겪었던 그 혼란, 그리고 전쟁을 겪었던 그런 상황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지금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뉴라이트다 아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야당에서는, 그 다음에 광복회에서는 따로 백범기념관에서 광복절 행사를 갖겠다. 이제 한국이 두 쪽 나는 거죠. 김형석 씨가 뉴라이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는 식민지 때 대한민국이 근대화됐다라는 주장을 한 바는 있습니다. 그 주장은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바입니다. 어, 근데 그걸 가지고 저렇게 나온다. 근데 이종찬 씨는 자기 아들 이철우 교수가 대광고등학교 서울대 법대 윤석열 대통령 친구라는 그런 관계가 있죠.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할 때 용산에 밀정이 있다. 그건 누구예요? 윤 대통령의 밀정이라는 얘기죠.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백범 김구의 증손자인 김용만 의원, 김용만 의원은 이번에 비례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는 용산에 총독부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 일제히 총독이라는 얘기인데, 김용만 의원의 아버지인 김양 씨는 이명박 대통령에 의해서 보훈처장에 임명됐습니다만 그전에는 계속 민주당하고 관계를 가져왔었죠. 그는 민주당하고 관계를 갖다가 그래도 김구의 손자라는 그런 배경 덕택에 엠비 정부 때 보훈처 장관을 했지만, 보훈처장을 했지만, 박근혜 정부 때는 와일드캣 도입 비리 사건에 연루돼서 징역 사 년에 추징금 십삼억을 유죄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분의 아들이 김용만 지금 민주당 의원, 용산에 총독부가 있다. 그 다음에 김용만 의원의 큰아버지 김진 씨, 김양 씨의 형이 되는 김진 씨는 역시 백범 김구의 손자이지만 그는 김대중 정부에서 주공의 감사, 노무현 정부에서 사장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주공의 그 홍보 광고를 하는 업체로부터 돈을 받은 게 드러나서 노무현 정부 때 아마 구속이 됐었을 겁니다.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아, 독립운동 했다고 해서 그 후대까지 반드시 대단한 건 아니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어쨌든 그런 사, 그런, 그런 내력, 김구도, 김구 선생이 뭐 대단한 면은 있죠. 근데 한편으로는 국제정치를 보는 눈은 굉장히 딸렸죠. 그래서 결국은 그분의 행동이 어떤 면에서는 육이오를 유발했고, 안두희가 그를 제거하게 된 이유는 북한에서 온 사람들을 많이 받아줬기 때문에 서북 청년단 입장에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제거가 들어가는 거였죠. 자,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따로 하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년도에 우리가 해방이 되고 사십육 년 처음 삼일절을 맞을 때 사십육 년이요. 그때 이미 우리가 좌우파가 신탁 통치를 찬성한다, 반대한다 그런 이슈를 가지고 따로 삼일절 행사를 갖습니다. 음, 그 기록을 보면은 나오는데, 뭐 우파는 지금 동대문 서울운동장 부근에서 했다라고 돼 있고, 좌파는 보신각 종로 이가 그 광장에서 파고다공원에서 했다. 그렇게 기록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해 오월 일일 메이데이 노동절 행사도 우익은 서울운동장 육상경기장, 좌익은 서울운동장에서 하긴 했는데 야구경기장에서 하고, 그리고 따로 시위를 했었죠. 그 다음에 사십육 년 팔일오 때도 보게 되면 우익은 군정청 광장, 군정청 광장이 어딘지 좀 모르겠습니다만 군정청이 그때 어디 있었나, 지금 서울시청 광장이 아닌가 싶고요. 좌익은 서울운동장에서 따로 했고요. 이게 우리가 해방되고 맞은 최초의 팔일오 행사를 사십육 년도에 좌우익이 따로 해서 그때 하지 군정청장도 하도 이상했는지 제이 광복절 해방절 행사는 통일된 한국 정부 밑에서 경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라는 특별 <laughs> 담화까지 했었죠. 그리고 사십칠 년 삼월 일일 날 삼일절 행사는 우익은 서울운동장에서 좌익은 서울 남산공원에서 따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 시위를 마치고 나오다가 남대문과 서울역 부근에서 서로 부닥쳐서 한바탕 싸움질까지 했었죠. 그리고 그때 경찰이 나와서 총을 쏘고 하는 그렇게까지 충돌이 컸습니다. 그때 이제 좌익들이 경찰에 의해서 많이 죽어가지고 이게 사십칠 년 삼일절 기념식이 이게 서서히 대한민국의 전쟁으로 가는 신호탄이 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저 우리 정부를 만드는 공간에서 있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십팔 년 삼월 일일 날 기념식 제주에서 열렸을 때는 거기서 시위대가 일어나면서 그 시위대하고 경찰이 충돌하면서 그게 사삼 사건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그때 상황하고 지금이 비슷하단 말씀을 거듭해서 드리고요. 그리고 그때는 그 모든 냉전에 치열해지는 와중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 지금도 미러 간의, 미중 간의 냉전은 상상을 초월하죠. 지금 북한은 한반도를 적대적 양국가 관계, 자기는 통일을 포기하고 별도의 국가로 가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잠시 뒤 지금 시간은 저는 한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윤 대통령이 통일 방안을 밝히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통일 방안을 밝히면은 북한하고 우리는 굉장히 긴장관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북관계도 치열해질 텐데 이러한 세계적인 미러 미중 냉전 구도 속에서 남북관계도 경색되고 또 우리가 둘로 쪼개져 있으면 한반도는 위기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푸틴은 제이의 어떤 새로운 전쟁을 원할 거고 결사적으로 매달릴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안에서부터 쪼개지고 있다. 그러면 아주 좋은 거죠. 지금 이스라엘이 하마스하고 대테러 전쟁, 테러와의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전까지 네타냐후 정권이 굉장히 불안했었죠. 그래서 여야 갈등도 치열했고 네타냐후가 하야하느냐, 거기는 하야가 아니라 거기는 뭐 의원 내각제거니까 사퇴하고 총선을 치르느냐 어쩌냐 그랬다. 그러다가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지금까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태를 한국이 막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북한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또 우리도 윤 정부가 지금 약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벌어지는 광복절 따로 하는 행사를 가벼이 보지 마시고, 그리고 왜 박찬대 민주당 대표부터 그 다음에 광복회가 저렇게 움직이는지 그걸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반도 관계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 사이의 관계하고 상당히 흡사하다. 비슷하지만 또 다르다. 그리고 이걸 잘만 대응 잘하면 어쩌면 우리는 통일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 제가 그 방법은 말씀드렸죠. 일단은 러시아가 붕괴되면서 그 틈을 타서 별의 순간을 잡아야 된다. 그때 한국의 리더인 대통령은 상당히 과감한 정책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새벽이 밝아오거나 할 때 되게 되면 굉장히 변화가 있고요. 제가 지금 지방에 와 있는 게 지금 지리산을 짧게 종주하느라고 와 있는데 무박산행을 했어요. 졸리는 상태에서 아침 새벽에 밝아올 때 상당히 좀 힘들고 하는데 그런 걸 넘기면은 밝은 대낮이 올 수 있습니다. 물론 <laughs> 밝은 대낮이 왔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닙니다. 또 다른 더위도 오고 뭐도 오지만 변화는 일어납니다. 저는 지금 한반도가 급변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대한민국에서 좌파, 우파, 그리고 광복회가 언제부터 갑자기 저렇게 좌파가 되는지 그렇게 움직임을 유심히 보시면서 좀 마음의 준비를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